인형 뽑으시고요. 기사 격수들 눈물, 드래곤의 눈물. 안식 아닌데 죽는 사람 있으면은 안 돼요. 피곤하다. 안식 안 떴는데 죽으면 안 돼요. 눈물 지정해놔요.
오늘 수성 못했어요. 하...
다 5단 차고요.
잡을 수 있을라나? 아니요, 드스를 안 줘요. 그 드스를 만들 수 있는 재료를 주는 거예요.
말라 아닌 분 없죠?
현재 135방 세팅. 현재 135방 세팅으로 갑니다.
격수들
메티오리로 도핑하죠.
왼쪽 마우스 강칼 풀어요. 강칼 풀고 왼쪽 마우스 누르고 들어봐.
와.
여기 사이 왔다 사이색 왔다 갔다 해색 연습해보세요.
현재 다크엘프 피통 현재 1800 조금 넘어가네요.
붙어야 되거든요.
할 수 있는 거 다 하자.
멍 만들어서 최대한 피해 없이.
뭐 더 할 거 없나요?
안식 쓰는 거 있잖아요. 누구 안식 쓰면 아이디 띄우세요. 자기 안식이면. 법사는 예를 들어 칼 안식 이러면은
안식이 뭐야? 안식이 버프야?
법사분들 집중하시고요. 벽수 버더 없는 사람 천천히 버더 없는 분 체크해요. 마음 뜨고. 자, 우리 업체크 잘해야 돼. 너무 쉽게 보지 마요.
오케이. 안식이 그거네요. 그 린드처럼 똑같은 거네. 여기도 그 안식을 건다고 하네요.
진주 하나 먹자. 다 진주 하나씩 먹어봐요. 어차피 하는 거 진주 하나씩 먹어요.
아, 야, 이거 겁나는데?
언제 뜰 거예요?
제발 안식만 걸리지 마라. 안식 걸리지 말자. 제발. 왔다. 시작이다.
격수분들 왼쪽 마우스 누르고 해요. 카포 칼질하고 진입하면 안 돼요. 안식 떠서 죽는 건 어쩔 수 없다. 그리고 나서 박스 됐으면 버프 들어왔나 확인하고. 이동할게요. 이동. 안식 쓴 사람 죽어. 아이디 띄워. 왼쪽 칼질하지 말고 다리만 빠르게.
자리 잡아, 빠르게. 왼쪽 많이 비잖아. 6시, 9시. 빠르게. 존재하고 애플, 존재하고 애플. 칼질, 칼질. 둘, 둘, 애플. 버프 깨요, 버프. 7시 파랑, 6시 파랑. 약 먹고 칼질 안 되는 이노요. 호구, 호구 아이 뛰어.
와.
야, 안식 오버 안 돼요. 버프 확인해봐요, 버프 확인. 죽은 사람들 부활하지 마요.
제발.
죽은 사람들 부활하지 말고.
잡아보자.
버프 확인 빨리. 버프 깨봐. 격수 칼질하고. 6시 파랑. 두 안식. 히로 줘봐, 히로 줘봐, 히로 줘봐. 3시 노랑, 3시 노랑 빨리 깨봐. 3시 노랑 빨리 깨줘요. 노랑만 깨봐, 노랑만. 노랑만 깨. 약 먹지 마, 약 먹지 마. 약 먹지 말고. 요정 쓰리까지 약 먹고. 여기 대기해봐.
오케이, 좋아. 우와, 뭐야, 이거. 몇 분이 놓은 거야, 지금.
야, 이거 죽은 사람들 장부활하고요. 장부활하고.
너무 많이 죽었는데, 이거 2연사 하면.
내려와봐요. 다 내려와봐요. 다 내려오고, 깬다 했잖아, 버프 체크하고. 몇 명 위에 죽은 사람 아이디 뛰어봐요.
아씨.
몇 명 죽은 거야?
벌써 3명, 4명 죽었네요, 4명.
존나 죽이네.
환수사가 둘이 나갔네. 이거 안 되는데.
한 번만 더 해보고 어차피 온 거니까 해야 돼요.
환수사가 둘이 나갔어요.
어쩔 수 없어.
문제가 좀 많은데. 여긴 죽으면 경험치 떨어져요. 무조건 부활하고, 죽으신 분들은 무조건 뒤로 빠져야 돼요.
지정해 콜라
안 그러면 경험치 2번 깎여요.
깼다고?
2연사 하면 지금 우리들한테는 그거죠. 아, 수치가 깎인다 그러네요.
그래 하자. 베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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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베레 다 베레 다 베레 베레.
오케이, 일단 빠르게 배라죠. 수치가 깎인대요, 지금 일단. 리겜이요.
일단 죽으신
다음 똘끼나이트님 그분인가? 그 똘끼나이트님인가?
분 창훈 형네 파티예요?
내가 아는 그 똘끼나이트님인가?
깎인 사람
일단 수치가 깎여요, 지금. 보니까.
아, 형네 파티죠. 뭐 했어?
이걸 왜 잡았는데 수치가 깎이지?
누가 포구 떴구만.
다시 125방 됐네.
포구 쓰면은 같이 깎이지 않나?
엄청 까놔야겠다. 일단 살아야 될 거 아니야. 아, 2가 깎인다 그러네요, 지금. 추천 아직 안 누르신 분들 추천 질차 한 번씩만 부탁드릴게요. 처음 오신 분들은 즐겨찾기 한 번씩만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한 명이 뜨면 다 같이 깎이지 않나? 깎이나?
아, 마법 쓴 사람만. 그렇죠. 여기는 지금 장비도 증발할 가능성이 있는 거고, 떨구든지 증발하든지. 그래서 지금 여기 오시는 분들은 아마 장비 봉인을 다 푸셨을 거예요, 지금.
자,
이거 잡고 만약에 못 잡으면 안타로 돌릴 거라고 하네요.
영국이 왜요? 한 번 더 빠지면 실수해야지 뭐 어쩔 수 없잖아. 왜 빠지는지 알아야 되니까.
공포입니다. 공포. 공포 난이도 제일 높은 거예요. 공포 난이도. 현재 공포 난이도 파푸리온 공략 중에 들어가고 있습니다. 잡힐지 안 잡힐지 모르겠는데요. 방어 왜 이래? 왜 134방이야? 아, 오케이, 오케이. 반지. 와.
근데 용 방금 박스 칠 때 느렸어요. 왜 9시랑 6시 이렇게 해서 못 잡지. 그럼 개나
형 왜 그걸로 들어오셨어요?
박스가 이렇게 느리면 그냥 딱 보이는 순간 박스 바로바로 해야 돼요. 다른 사람 하겠지 생각하면 못 잡아.
고마를 조금 더 챙기도록 하죠. 오늘 썩다 돼가지고요.
라인들
공성을 못했어요.
아까 설명할 때도 안 되니까
더럽게 비싸네, 씨.
박스를 빠르게 해야 돼.
오늘 썩다 8시부터 썩다 해가지고 아예 공성을 안 했어요, 오늘.
한술사 일단 들어가지 마요. 한술사 3명이죠. 한술사 박스 치면 안 돼요. 한술사 분들. 그냥 외곽에 계세요. 외곽에. 오고만 지워.
와, 그렇죠.
네, 안식 뜨면 화면 벗어나면
어둠 난이도 아니에요. 공포 난이도예요. 그러니까 제일 높은 난이도.
안식 뜨면
죽으면 경험치 떨고요.
너무 빨리
경험치 떨구고 아이템 떨굴 가능성 있습니다.
해봐요. 충분해.
신중하게 가야죠. 네, 들어가세요.
갔다 와요. 안 되시면 갔다 와야지. 못하잖아요. 제가 그런 거 한다고 뭐라고 안 해요. 제가 들어가기 전에.
변줌을 조금 더 찾도록 하죠. 변줌 쓸 일이 좀 생길 것 같네요.
근데 생각보다 빨리 깨면은 옆에 안타는 잡겠네, 그치?
네, 백섭 다 된 거예요.
아, 추천 아직 안 누르신 분들, 처음 오신 분들은 즐겨찾기도 한 번씩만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파푸리온 공포 난이도, 제일 높은 난이도죠. 잠시만요.
땅숨에 용심 나오는.
그게 보여야지.
이게 뭐, 맷집이 세네.
어차피 멘트 뜨니까 내 아이디 뜨면, 아이디 띄우면 되는 거 아니야?
영국형 안 왔잖아요. 영국형. 이번에 해보고 수치 빠지거나 무리수라고 생각하면은 어둠으로 갈게요. 어둠으로. 아니면 린드로 가던가. 린드도 근데 안식 뜨면 똑같지 않나?
아, 이거 애매한데.
근데 린드가 더 쉽긴 쉬웠겠지. 버프를 안 깨니까.
네, 린드도 숨결이 비싸가지고.
이거 하면 린드로 가볼까, 공포를?
네.
린드 공포?
아니면 린드 어둠으로 가는 거.
아니야. 린드 갈 거면 공포로 가고, 아니면 파포 어둠으로 가는 거였지.
이게 안식이라는 게 지금 있어가지고요.
티랑
그 린드비오를 잡다 보면 뭐 누구누구누구 너 뭐 안식을 내려주마 이러면서 죽잖아요.
영국형이 오면 갈게요. 영국형이 오면. 법사들 스펠도 최대한 올려두세요. 이거 하다가 버프 안 들어온 사람들 스펠 마법난사 하는 게 나을 것 같아. 어차피 안식 뜨면 다 죽어. 자기 뮨 다 돌려놓고서 마법난사 같이 하는 게 나을 것 같아.
아, 킴.
요정들도 활타 최대한 올리세요. 요정
이거 키면 뭐 달라져?
무조건 녹여야 돼.
그래?
생각이라 중간 가면 빨리 죽는다.
똘끼나이트님. 네, one kill 맞아요. 네, 안식 뜨면 one kill이에요.
영국형 파티도 어디.
바로 골로 가요. 이건 내가 살고 싶어도 못 살아요.
털지 말고요.
살 수가 없어요.
버프 안 받은 사람 꼭 받고. 들어와요. 일단 들어와 보세요.
왼쪽에 아타오프 봐주셔야 돼요.
아, 마지막 한 번 더.
들어오시고
아, 제발. 살려주세요.
쭉 내려와요. 그냥 아래쪽에 있는 게 이득이야.
살려주세요.
이거 입고 있으면 손해야.
자, 살려줘. 난 살고 싶다.
진짜 뛰어가면서 안식 뜨니까 최대한 빠르게 박시하는 게 관건이야.
바로 진입을 하네.
멍 만들어야 돼. 안 그러면 피해 심해요. 멍이 중요합니다. 격수분들이 제일 중요해요. 격수분들 박스 잊지 말고. 그럼 컨트롤 좋은 분들 외곽에 좀 늦게 자리 잡아줘요. 컨트롤 좋은 분들.
아이디가 같을 수가 없어요.
하나 안 돼요.
이거 아이디 같이 못 만들어요. 똑같게.
스턴은 제가 신호 주면은 찍어주세요.
그건 같은데?
버사 없는 분 체크하고 격수 불기 버리고 그냥 11주년 차는 게 나을 것 같아요.
진주 떨어졌다.
11주년.
공부 끝났어.
네, 일단 그냥 할게요. 첫 판은.
기사들 스턴 찍을 때 카운터 돌리고 스턴 찍으세요. 카운터 돌리고.
스턴 찍지 마요. 왜 찍는 게 나아요. 스턴은 같이 찍어요.
복구 안 하고 온 사람 없기를 바래요.
환술사분들 죽으면 안 돼요. 환술사분들 뒤에서 우버 미리 돌려주세요. 우버랑 아바타. 집중해요. 버프는 각자 확인할게요. 버프는 박스 치고 각자 확인해서 깨야 돼요.
아, 3분. 아, 미치겠다.
안식만 얘기해줄게요. 버프는 각자 깹니다. 버프 파랑 무시하자.
아,
파랑 무시하고 노랑만 녹여보자.
3분. 아. 자, 살아서 가죠.
화력으로 파랑 무시.
추천 아직 안 누르신 분들, 즐겨찾기 아직 안 누르신 분 한 번씩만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파랑 안 깹니다. 못 잡았어?
일단 변신 이거 먼저 띄워놓을게요. 혹시 모르니까
안식 뜨면 하피로 뛰세요. 하피로.
띄워놓도록 하겠습니다. 아이디 띄울 준비해놓고 업타 해놓죠.
집중.
오케이, 떴다.
눈 돌리고. 집중해요. 왼쪽 마우스 누르고 카운터 다 감아놓고. 집중해요. 뜨면은 칼질하지 말고 자리만.
오케이, 143방. 좋아.
어둠 윤리가
143방. 과연 될라나 모르겠다.
위에 뜰 수도 있어요. 살짝 왔다 갔다 하다가 6시 있나? 위에 있을 수도 있어요. 위에 있을 6시, 6시 빠르게.
떴다.
칼질하지 말고 자리만. 카운터 감아놓고 칼질하지 말고 자리. 무적 나오고 9시, 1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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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1시. 수빈 알트, 수빈 알트, 수빈 알트. 12시, 칼질 꼭, 칼질 꼭, 칼질 꼭. 칼질이요, 칼질. 칼질 못한 다음에 빠르게 오고 1시로 탑이랑. 노랑만 깨, 노랑만 6시, 노랑 빠르게. 6시, 노랑 빠르게. 오고 돌려주고 아바타 돌려주고 오고 아바타. 자기 피 잘 보고. 버프 들어온 사람들 버프만 집중한다. 야먹지 마, 야먹지 마, 야먹지 마.
아, 씨, 벌써 시작한다.
야먹지 마, 야먹지 마. 칼질해, 영수 칼질.
제발.
3시 노랑, 3시 노랑, 3시 노랑. 버프 확인 3시 노랑 빠르게.
오케이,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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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아직까지 좀 괜찮아요. 윤이 들어오다 마는데 지금.
태양이 부활하고 들어갈게요.
한 번 누우셨는데. 좋아요. 괜찮을 것 같은데. 추천 절차 한 번씩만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형님 없는
여러분, 추천 버프 한번 가죠. 추천 받으면 왠지 잡을 수도 있잖아요.
하프 한 대씩 쳐놔요.
구슬을 깔 그게 안 돼요, 지금.
아, 좀 라우볼 떨어진 사람 가서 적극적으로 쳐야지.
제발. 쉽게 쉽게 가자. 제발.
수치 말라 아닌 사람.
오케이, 위에다.
백혼이 와야 괜찮아. 수치 1이면 괜찮아. 칼질하지 말고 자리만. 3시, 3시, 3시 빠르게 수빈. 칼질 고, 칼질해, 칼질해. 약 먹다가 DK 때문에 약 먹으면 약 누르고 있으면 안 돼. 조심해.
변시장 뛰어넣도록 할게요. 어차피 오색진주에서는 빠른 그 공속을 하기 때문에 굳이 필요 없을 것 같아요. 제발. 가자. 가자. 좋아, 좋아, 좋아.
집중해봐요.
84입니다. 좋은 서버는 없어요, 타일이. 오케이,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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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좋아. 이 느낌 이대로 가자, 가자, 진짜 가자. 이 느낌 이대로 가자, 진짜.
야, 이번 판 쏘다가 마녀 먹고
여러분, 추천. 진짜. 여러분, 추천 빨리 눌러요, 진짜. 여러분, 추천 누르고 갑시다, 진짜. 추천 안 눌러요. 여러분, 추천 버프 필요할 때야, 진짜. 진짜, 한 방에 가자, 진짜. 제발.
멘트 뜨면 오고 돌려줘, 아바타랑.
지리겠다, 진짜. 제발 잡자. 원턴에 잡자, 진짜. 원턴에 가자.
자기가 확인해야 돼.
원큐에 가자. 떴다. 가자. 제발. 제발. 원턴으로 가자. 가자, 제발.
확인해요. 3시 몇 거예요?
3시 한 명. 3시 한 명 나머지 버프 깨고. 3시 쪽.
오케이.
오케이, 버프 깨고. 대왕이 안시.
구슬 다 깠어요. 제발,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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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막탐, 막탐, 제발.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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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가만하 다.
이 느낌 이대로, 이 느낌 이대로, 제발.
난타 꼭. 법사 난타 야 먹지 마, 야 먹지 마. 샌드 있게 다 같이 주지 마. 못했으면 위험하다. 야 먹지 마. 한 명만 1호, 한 명만 1호. 카운터 감아줘, 카운터. 카운터 감아줘. 다 카운터 감아놔. 약 먹어, 약. 먹었다. 내라면 안 돼요.
잡았다. 원다이. 원다이. 전창이 떴다고요?
한 개 나왔어. 와,
와, 근데 거지야. 아, 거지야. 어? 뭐야, 이거.
자, 아지로 다 와보세요.
야.
어둠보다 꾸지면 내가 이럴 줄 알았다.
손맛. 와. 거지인 줄 알았는데, 아, 다행이다. 샷. 잡았다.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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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무조건 뜬 거 아니에요. 여러분, 아, 진짜 추천 한번 가죠. 추천 가야 돼, 솔직히. 여러분, 공포 난이도 어디 가도 못 봐요. 지금, 조수섭 처음 성공 아닌가요, 이것도? 아닌가? 아니 말고.
와. 아, 근데 원숨인 것 같은데, 이거? 나만 숨결 나온 거야, 지금? 확인해보죠. 이거 확인해야 돼, 이거는. 인간적으로. 확인해야 돼. 본섭, 구섭 처음이죠, 이거. 최초 raid죠? 오케이, 역시. 최초래요, 최초. 좋아. 최초면 됐어. 최초면 됐어. 미쳤다. 본섭은 최초예요. 구섭 최초. 와. 구섭 최초로 클리어.
아, 두 개는 나와야 되는 거 아닌가?